안녕하십니까. KBS 울산 뉴스입니다. 3월의 두번째 주말인 오늘 울산의 주요 공원 등에는 성큼 다가온 봄의 정취를 느끼려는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휴일 표정을 이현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목련꽃이 새하얀 자태를 드러냈습니다. 봄의 전령사로 불리는 산수유도 수줍은 듯 꽃망울을 터뜨렸습니다. 올해 울산의 봄꽃 개화 시기는 개나리가 3월 13일, 진달래가 3월 18일, 벚꽃은 3월 25일 전후로 예상됩니다.
꽃이 조금 더 빨리 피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좀 아쉽지만 그래도 이런 날씨면 네, 좋아요. <laughs>
코로나19가 급속히 확산되는 가운데도 시민들은 가까운 공원 등에서 나들이를 즐기며 성큼 다가온 봄의 정취를 만끽했습니다. 21일째 건조 경보가 내려진 울산은 오늘 가끔 구름이 낀 가운데 아침 최저 9.5도, 낮 최고 18.1도의 기온 분포를 나타냈습니다. 내일은 오전부터 봄을 재촉하는 비가 오겠습니다. 이번 비는 모레 새벽까지 계속되겠고 강수량은 5에서 10mm 안팎으로 예상됩니다. KBS 뉴스 이현진입니다.